자, DB손해보험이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시장이 말 그대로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니, 순이익이 무려 35%나 줄었다니까요? 누가 봐도 이건 명백한 어닝 쇼크잖아요. 근데 말이죠. 만약에 이 숫자 뒤에 이 엄청난 위기를 막아낼 아주 강력한 방어막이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 이 충격적인 실적 뒤에 숨겨진 DB손해보험의 진짜 체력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가장 먼저 던져봐야 할 질문은 바로 이거겠죠. 순이익이 35%나 급감했다. 투자자라면 누구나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만한 숫자입니다. 이게 과연 업계 전체에 불어닥친 그냥 지나가는 비바람 같은 걸까요? 아니면 DB손해보험이라는 회사의 근본적인 체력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는 위험 신호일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핵심 메시지를 먼저 딱 던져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보험 장사의 핵심인 보험 손익. 이거 분명히 엄청나게 흔들렸어요. 하지만 DB손해보험은요, 아주 견고한 투자익, 그리고 미래 이익의 저수지라고 불리는 계약 서비스 마진, CSM이라고 하죠. 마지막으로 아주 튼튼한 자본 안정성. 이 세 개의 강력한 방패로 지금 이 충격을 막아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네 가지 단계를 따라서 DB손해보험의 진짜 모습을 한번 파헤쳐보죠. 먼저 보험업계 전체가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 그 배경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 DB손해보험의 충격적인 성적표를 자세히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이 위기 속에서 어떻게 버티고 있는지 그 회복 탄력성의 비밀을 알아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투자자로서 우리가 뭘 체크해야 하는지까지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DB손해보험의 문제를 제대로 알려면요. 먼저 보험업계 전체가 얼마나 거센 역풍을 맞고 있는지를 알아야 해요. 사실 이번 실적 부진이 DB손해보험만의 문제는 절대 아니었거든요.
2025년이 보험사들한테는 유난히 힘든 한 해입니다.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한꺼번에 터졌죠. 오랫동안 계속됐던 의료 파업이 풀리면서 그동안 미뤄뒀던 병원 방문이 확 늘었고요. 당연히 보험금 청구도 급증했습니다. 게다가 3분기는 원래 영업일수 자체도 좀 많았고요. 여기에다가 몇 년 동안 계속 자동차 보험료를 내려줬잖아요. 그 효과까지 쌓이면서 보험사들의 핵심 수익성 지표인 손해율, 그러니까 받은 보험료 대비 나간 보험금의 비율이 치솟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DB손해보험의 3분기 성적표를 한번 해부해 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시장 상황이 DB손해보험에 얼마나 큰 충격을 줬는지 지금부터 숫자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게 가장 충격적인 첫 번째 숫자입니다. 3분기 순이익이 2,930억 원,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35.4%가 사라진 겁니다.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큰 충격이었죠.
그런데요, 순이익보다 더 뼈아픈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보험사의 본업, 그러니까 순수하게 보험 장사로 벌어들인 이익이 1년 전보다 71.7%나 급감했다는 거예요. 이건 이익의 질이 크게 나빠졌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입니다.
특히 자동차 보험 부문의 타격이 정말 심각했습니다. 작년 3분기만 해도 177억 원 흑자를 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무려 558억 원이라는 엄청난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손해율이 90%를 훌쩍 넘어버린 결과죠.
이 모든 부진한 숫자들은 결국 시장의 예상치를 28%나 밑도는 어닝 쇼크로 이어진 겁니다. 한마디로 아무도 이 정도까지 실적이 나빠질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는 뜻이죠. 자, 그럼 이 숫자들의 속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자, 이 표가 이번 실적의 핵심을 딱 보여주거든요. 제일 위에 보험이익 한번 보실까요? 작년에 3,613억 원이었는데 올해는 1,021억 원. 와, 71.7%가 그냥 증발해버린 겁니다. 장기보험, 자동차 보험 할 것 없이 다 안 좋았어요. 이것만 보면 아, 이거 정말 큰일 났구나 싶죠? 그런데 바로 그 아래 투자이익을 한번 보세요. 이건 어떻습니까? 오히려 작년보다 23%가 늘어서 3,011억 원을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본업에서 생긴 이 큰 구멍을 투자로 번 돈으로 지금 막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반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이렇게 실적이 안 좋은데도 왜 애널리스트들은 여전히 긍정적인 시각을 버리지 않고 있을까요? 그건 바로 DB손해보험이 가지고 있는 이 세 가지 강력한 방패, 즉 회복 탄력성 때문입니다.
지금 DB손해보험은 마치 치열한 전투를 치르는 성과 같아요. 왼쪽에서 보험 손실이라는 거대한 공격이 막 쏟아지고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이 세 개의 방패가 굳건하게 버텨주고 있는 거죠. 첫째, 탄탄한 투자 이익이 당장의 현금 흐름을 지켜주고, 둘째, 미래 이익 창고인 CSM이 장기적인 희망을 주고요. 마지막으로 튼튼한 자본이 어떤 충격에도 무너지지 않을 체력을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씩 한번 뜯어보죠.
자, 두 번째 방패인 CSM. 이 개념은 잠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게 좀 어려운 개념일 수 있는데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미래에 벌어들일 이익을 미리 쌓아놓은 저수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보험사가 보험을 팔면 그게 당장 이익으로 잡히는 게 아니고요. 이 CSM이라는 저수지에 이익을 차곡차곡 담아뒀다가 보험 기간 동안 서서히 꺼내 쓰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수지가 푸고 계속해서 채워지고 있다는 건 그 회사의 미래 이익 체력이 아주 튼튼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차트가 그 증거입니다. DB손해보험의 CSM 잔액은요, 이번 3분기 실적 쇼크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전분기보다 더 늘어나서 13조 4,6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당장의 이익은 좀 줄었을지 몰라도 미래를 위한 저수지는 계속해서 채워지고 있다. 이건 아주 긍정적인 신호인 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패는 바로 이 숫자 226.5%입니다. 이게 뭐냐면 KCS 비율, 그러니까 회사의 금융 체력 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갑자기 큰 경제 위기가 와도 보험금을 문제없이 다 지급할 수 있을 만큼 얼마나 튼튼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죠. DB손해보험은 이 비율을 200에서 220% 수준으로 관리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 현재 이걸 훌쩍 뛰어넘는 아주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지금까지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투자자 입장에서는 앞으로 뭘 눈여겨봐야 할지 핵심 체크포인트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투자자라면 기억해야 할 핵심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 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단기적인 손해율 충격은 어쩔 수 없지만 장기적인 펀더멘털은 아주 견고하다. 이 말은 즉 단기적인 실적 파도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회사가 가진 튼튼한 기초 체력이랑 장기 성장성을 봐야 한다는 뜻이겠죠? 앞으로 우리는 이 네 가지를 정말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 첫째, 이렇게 치솟았던 손해율 그래프가 언제쯤 안정을 찾을까? 둘째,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회사의 보험 인수 정책이 어떻게 더 정교하게 조정될까? 셋째, 이 튼튼한 자본의 기둥을 목표 범위 안에서 잘 유지하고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주주들에게 돌아갈 몫을 2028년까지 35%로 늘리겠다는 그 약속을 잘 지켜나가고 있는가? 이 네 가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 주주환원 정책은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DB손해보험은 현재 23% 수준인 주주환원율을 2028년까지 35% 이상으로 끌어올리겠다고 약속했어요. 이건 단기 실적이 좀 안 좋더라도 배당 같은 걸 통해서 주주 가치를 꾸준히 높여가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오늘 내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DB손해보험, 보험 영업이라는 본업에서는 분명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튼튼한 투자 수익, 꾸준히 쌓여가는 미래 이익 창고, CSM, 그리고 견고한 자본력, 이 세 개의 방패가 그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 아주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질문은 이겁니다. 지금의 이 강력한 방어력이 앞으로 계속 불어닥칠 보험업계의 역풍을 막아내기에 과연 충분할까요? 단기적인 실적 충격을 딛고 장기적인 펀더멘털의 가치를 시장에 증명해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되는 시점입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본 내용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닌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